쓰레기를 치울 시간이군요. 무엇을 치워드릴까요? 치워야 할 쓰레기가 많이 보이는군요. 무엇이든 깨끗하게. 저희 신조입니다. WLVIP 서비스 시작하겠습니다. 편리한 장치로군요. 빠르게 청소할까요? 어디든 놓치지 않아요. 훤히 보입니다. 이것도 나름 쓸만합니다. 이런 도구는 익숙하죠. 지워야 하는 것이 하나, 둘. 골목길 치고 크게 더러운 곳은 아니군요. 밑바닥에도 더 밑바닥이 있는 법이죠. 어두운 곳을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여긴 쓸만한 게 꽤 보이는군요. 활은 유용하죠. 소리가 크지 않거든요. 고전적이지만 꽤 훌륭한 도구죠. 나무를 숨기려면 숲에 숨기라는 말이 있죠. 적어도 애도해줄 사람은 있나 보군요. 제 뒤에 무언가 보이나요? 놀랍진 않군요. 장소를 가리진 않아요. 어디든 잠시 기도를. 선악은 없습니다. 주어진 일을 할 뿐. 꽤나 풍화된 장소군요. 쓸만한 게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소리가 울리는 건 성가신데 말이죠. 삶과 죽음의 형태는 사람 나름이겠죠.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는 삶이라. 그러고 보니 소방서를 청소해 본 적은 없군요. 고요하군요. 좋은 느낌으로요. 쓰레기를 숲에 묻는 건 초심자가 하는 짓이죠. 자연을 함부로 훼손하면 안 되겠죠? 연료를 보충할까요? 여기선 시동을 꺼두는 게 좋겠군요. 괜한 소란은 일으키지 않는 편이 좋겠네요. 배의 종착점은 항구, 사람의 종착점은 죽음이겠죠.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건 좋은 일입니다. 배는 없군요. 쓰레기가 도망가진 못하겠어요. 죽음과 가장 멀고 가까운 장소라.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한 동시에 불합리하죠. 좋은 기억은 없습니다. 공적으로도 사적으로도. 호텔 경비는 생각보다 삼엄하지 않아요. 객실 청소가 필요할지 노크라도 해볼까요? 사람이 없을 때 몰래 청소하고 가도록 하죠. 쓰레기가 보이진 않네요. 깨끗한 곳이군요.
비정상적으로요. 보기와는 다르게 이런 곳이 제일 위험한 곳이죠. 좋은 동선을 생각해 봐야겠네요. 이 건물의 주인은 결벽증이라도 있나 보군요. 새 건물엔 얼룩이 지기 쉽죠. 장소에 녹아드는 게 중요합니다. 성가신 일이 없으면 좋겠네요. 뒤처리가 귀찮아지기 전에 끝내야겠어요. 따로 청소부가 있진 않나 보네요. 물이 고여 있으면 썩기 쉬울 텐데요. 썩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아요. 쓰레기도 사람도. 여기선 장비 관리가 힘들겠어요. 발자국이 남지 않게 조심하죠. 수평선을 보다 보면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네요. 보는 눈이 없어서 다행이군요. 세상엔 모르는 편이 더 좋은 일도 있죠. 스승과 제자라. 잠깐 장비를 세척해볼까요? 뭐든 흘려보낼 수 있는 게 강의 좋은 점이죠. 이 물은 어디로 흐르는 걸까요? 투박하지만 꽤 정돈된 곳이군요. 언젠가 이 업보가 제게 돌아올지도 모르죠. 이 삶의 끝은 과연 어디일까? 왠지 모르게 저와 거리감이 느껴지는 곳이군요. 모두가 원하는 삶을 살진 못하죠. 그림자는 빛이 있어야 생기는 법입니다. 여긴 진짜 청소가 필요해 보이는군요. 여유가 있으면 잠깐 걸레질이라도 하고 싶네요. 이 세상에 지워지지 않는 얼룩은 없습니다. 빠르게 움직이죠. 일단 벗어나야겠군요. 장소를 바꾸죠. 이건 꽤 위험하네요. 아직 고물이군. 이 정도론 모자라. <laughs> 쓰레기가 늘었네요. 쓸만해지려면 멀었습니다. 이건 재활용할 수 있을까요? 실용성은 떨어지겠군요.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이제야 쓸만해진 듯하네요. 이 정도면 그럴듯하군요. 완벽한 청소를 위해선 완벽한 도구를 사용해야겠죠. 이렇게 빛나더라도 결국 피로 얼룩져 버리겠지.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림자는 더 짙어지는 법이죠. 피로 얼룩진다 하더라도 그 가치는 변하지 않겠죠. 빨갛게 물든 손은 과연 누구의 손인가? 피에 젖은 모습이 거울을 보는 것 같군요. 청소를 시작하죠. 남길 말은 있나요? 도망칠 수 없을 겁니다. 쓰레기는 놓치지 않아요. 빠르게 정리해야겠네요. 누구도 눈치채지 못할 겁니다. 목표 확인.
놓치지 않습니다. 타겟 포착. 더블 L입니다. 흔적도 없이, 흔적도 없이 지워드리죠. 깔끔하게 처리하죠. 여기가 비었군요. 빈틈 투성입니다. 조용. 신속하게. 느리군요. 저승에서 만나시죠. 조심하셨어야죠. 제거하겠습니다. 마지막 선물입니다. 방심하셨군요. 작별할 시간입니다. 워밍업은 끝났습니다. 감각이 더 날카로워졌네요. 그럼 안녕히. 고생하셨습니다. 더 깔끔하게 처리해야겠어요. 단말마가 조금 시끄럽네요. 이번엔 깔끔하게 끝났군요. 사적인 감정은 없어요. 당신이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생명의 가치는 모두 같아요. 죽으면 똑같은 시체일 뿐. 잊지 마세요. 죽음은 늘 곁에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서. 도망칠 곳은 없습니다. 저도, 당신도. 사신이 당신에게 찾아올 때까지. 주어진 운명에 발버둥 칠 뿐이죠. 이런, 피가 튀었네요. 닦아야겠어요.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순 없습니다. 후. 뒤처리는 혼자 해야겠군요. 톱날이 더러워졌네요. 시간 낭비했군요. 쓰레기를 늘려버렸네요. 잡동사니도 쓰기 나름이겠죠. 밑작업이 중요합니다. 정리가 필요하겠네요. 필요한 것만 챙기죠. 내용물이 상하진 않았군요. 쓸만한 물건이면 좋겠는데요. 유용하게 쓰도록 하죠. 잘 깎으면 쓸만하겠군요. 낚시가 취미는 아닙니다만 비린내가 나네요. 이 꽃도 누군가에겐 쓰레기겠죠. 독이 있는 종류는 아니군요. 비상식량으로 쓸 수 있겠네요. 필요할지도 모르죠. 더럽혀지지 않은 깨끗한 물이군요. 동업자가 있나 보군요. 뒤처리가 필요하겠어요. 마무리가 깔끔하지 못하네요. WL VIP 서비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뢰는 반드시 완수합니다. 그럼 저승에서 뵙겠습니다. 조금 쉬어야겠네요. 어둡군요. 무척이나. 결국 이렇게 제게도 사신이. 이번엔 깔끔하지 못했네요. 아직 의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결국 저도 예외는 아니었군요. 말했죠. 죽음은 모두에게 평등하다고. 지금은 때가 아닌가 보군요. 잠시 물러나죠. 아직 당신 차례가 아닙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죠. 어디로 가면 될까요? 이건 같이 치워야겠는데요. 여기 청소가 아직 안 끝났는데 말이죠. 네네, 알겠습니다. 새참 시간인가요? 열심히 치우고 마시는 게 제일 시원하죠. 일어나시죠. 쓰레기가 되고 싶지 않다면. 오, 대단한데요. 이런 도움을 받았네요. 아이쿠, 죄송합니다. 필요한 게 있나요? 사과 말인가요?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가끔 괴물이나 유령 퇴치 의뢰가 들어옵니다만 왜 저한테 의뢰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분리수거가 안 된다면 전부 잘게 갈아버린 뒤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됩니다. 참 쉽죠? 개인적으로 어두운 건 싫어합니다. 밝은 곳이 더 좋아요. 쓰레기가 말도 하는군요. 이건 어떻게 치우는 게 좋을까요? 사람은 죽기 직전 주마등을 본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지금 뭐가 보이시나요? 쓰레기답게 굼뜨군요. 쓰러지는 것조차. 아하.